33WK님 안녕하세요. 아, 게임 후원한 사람 이름? 아, 근데 그거 후원을 우리나라에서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모르겠는데. 자, 얘들아. 칸나 가자. 칸나? 너는 내가 키워줄게. 칸나야, 안녕. 칸나야, 지금까지 즐거웠어. 돌진다가 왜 여기서 나와? 칸나야, 폭력을 해. 돌진따는 아우로라 아니야. 중앙부서에서 가. 중앙부서에 푸세이. 푸세이 가고, 중앙부서 푸세이가 돌진따 관리하는 거 일단 무조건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거 해두고, 그 돌진따 파해법 나오긴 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머리를 계속 써야 돼서 귀찮아요. 어떻게 그 얘기를 하자면은. 그래서 사실 가장 편한 방법이야. 한 명 보내는 게. 돌진따 수천만 원이 이미 반전 팀 아닌가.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란샤인님 후원 감사합니다. 란샤인님 오랜만이에요. 제가 방송 시간대가 좀 그래가지고 자주 못 오신 것 같은데, 예, 오랜만입니다. 감사해요. 돌진따 간부서 전멸시킨 가게 돼. 이 부서를 전멸시킬 환상체가 과연 돌진따일까? 과연 돌진따일까? 칸나일까? <laughs> 야, 칸나 원칙주의자지? 그럼 여기 한번 들어가면은 장막 쳐질 거예요. 보자 해놓고 아우로라 계속 들어가면 돼? 아우로라 맞지? 어? 아, 푸세이야? 잠깐만. 버프 받는 푸세이죠? 푸세이 들어가시고 여기는 밥을 아무나 주시고 해서 놀아주는 건, 아, 아우로라 요쪽이구나 참. 코트니 여기는 청소를 써먹하고 밥은 아무나, 얘는 청소. 제이크. 시간 멈추고 감는 기능? 아이씨, 야, 그런 거 나오면 그 초보분들한테는 개헬이야. 나도 그런 거 나오면 힘들 것 같은데? 나왔잖아. 아, 잠깐, 멘탈 빠개졌어. 이거 장막 확실하게 쳐지면 합시다. 그때부터. 그때부터 시작이야, 연극은. 우리의 인생은 그때부터 시작이야. 어? <laughs> 좋아. 장막 제대로 쳐졌지?
안녕. 슬라임 랜처 해보실 생각은 있나요? 슬라임 랜처 예전에 이미 했어요. 그리고 <laughs> 실제로 그 게임에서 전 멘탈이 터졌어요. <laughs> 유튜브에 영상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유튜브에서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자, 칸나야, 우리 에너지를 모아야지. 어디 갔어 얘? 아래쪽에 있구나. 야, 그래도 야, 사이드 부서라도 좁아. 칸나야 안녕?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란 말이야. 너무 재미없잖아 이러면. 야, 너는 존보다 뛰어난 연극가가 돼야 돼. 내가 그만큼 키워줄게. 아, 설마? 아니야. 늑대야. 우리 늑대찡 왔어. 늑대찡 왔어. 먹을 걸 달라고 꼬리를 흔들 거야. 보자. 푸스에 보내고? 관찰 먼저 할까? 푸스에 가서 관찰 먼저 하고. 늑대가 나한테 먹을 걸 달라고 꼬리를 흔들 거야. 귀엽게. 자, 해서 자, 서머, 아니, 잠깐만. 서머는 혹시 모르니까 냅둬. 레벨 높은 애들 일단 냅두고 하고, 여기 하고, 청소를 서머로 보내야지. 때릴 애를 레이 하고, 음식은 타샤가 주고, 일단 때려. <laughs> 늑대. 다 됐지? 아, 잠깐. 얘 한 번 안아줘야지, 그래도. 러브덕이라는 껌, 껌는데요. 씹어먹으면 맛이, 아, 껌이 있는데. 아, <laughs> 씹어먹으면 맛있는데 물감 맛이, 먹을 때는 물감 맛이 난다고요? 아, 그런 껌도 있구나. 용병 누나 남친 나왔네. 좋아. 관찰 둘 다 성공했고, 푸스에 들어가. 그리고, 저거 뭐야. 칸나. 아직. 아, 여기 들어가기 좀 애매한데? 그냥 냅둡시다, 우리. 빅토르 들어가고. 또 관리해줘야 될 애 없죠? <laughs> 좀 심하게 권태기인 커플. 얘 그냥 냅두면은 뭐 안 하지? 뭐 안 하지? 그럼 냅둬. 하고, 얘 먹을 거를 윰윰이가 갔었어? 서머 가야겠다, 그럼. 야, 잠깐만. 아! 아, 흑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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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머리를 내놔. 아니야. 너의 머리가 아니고 사실 롤케이크. 아니야, 너의 머리야.
너의 머리가 아니고, <laughs> 사실 롤케이크를, 아니, 야! <laughs> 뭔 짓이야. <laughs> 다른 애 보내달라는 거냐. <laughs> 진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왜 저래? 취소하니까 <laughs> 꺼지고, 씨. 아니, 취소하니까 꺼지고, 씨. 다시 키니까 막, 다시 불타오르고, 뭐 어떻게 하라고 거야, 나 뭐라. 자, 야, 해. 그래. <laughs> 그래서 나 사실 네가 해주는 롤케이크 먹고 싶었어. 이거, 뭐지? 잠깐만. 윤미희 말고. 아니. 됐다. 나중에 해보자, 그건. <laughs> 다시 다른 작업 해봐요. 다른 작업, 아마 제가 알기론 폭력을 하면은, 시작했다. 우린 시작을 할 수 있어. 칸나야. 너는 존보다 훌륭한 그런, 그 누구보다 훌륭한 연극가가 돼야 돼. 내가 밀어줄게. 내가 아주 많이 밀어줄게. 우리 회사에서 너는 잘 클 수 있어. 아, 진짜, 씨. 야, 뭔 짓이야, 이게. 서머 다시 들어가. 아! 서머의 머리를 먹고 싶어. 아니, 사실, 롤케이크. 아니, 야, 서머, 왜? 왜 서머를 싫어하지? 특정 직원을 들어가면 안 되는 건가? 서머 들어간다 그러면 그러는 거려. 다른 직원 아닌데. 좋은 후배. <laughs> 좋아. 이거 하고, 다른 데 소홀히 하면 안 되죠? 얘는 보자. 코트니 여기 해주고, 얘는 청소로 서머. 대체 왜 서머를 싫어하지, 얘는? 얘가 지금 1000. 자! 야! 에너지 다 모았다! <laughs> 아유, 칸나도 고생이 많다. <laughs> 저게 저렇게 피네로 끝내버리면은 에너지 200 정도를 줘요. 그래가지고 저는 저렇게 에너지 모으면은 <laughs> 너무 잔인한가? 또 누군가 <laughs> 죽어가네요. 이거 관객은 누군가요? 환상체들이요. <laughs> 내가 보기엔 환상체밖에 없어, 관객이.
너의 이름은 랑월이야. 사무직들이 싫어하는 랑월이야. 나에게 오직 관리자만 있을 뿐이야. 됐어. 20일 끝났고 <laughs> 단백질 연결? <laughs> 뭐야 이씨. 단말기. 좋아. 칸나는 계속 냅두고. 저 돈 많죠? 정신력 찍고, 빠따 찍고, 체력 훈련 하나 찍고, 오케이. 그래서 일단 얘는 뭐야? 폭력이야? 폭력일 땐 청소 보내. 그리고 얘는 푸세이 가고, 얘는 또 이래? 아니지. 서머 안 싫어하지, 이번엔. 이렇게 해주고, 얘는, 자, 그리고 테디 한번 안아주고, 얘는 빅토르. 얘는 보자. 아우로라. 얘는 타샤? 타샤인지 호세인지 모르겠고. 해서 얘는 보자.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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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는, 킨즐러. 이렇게 가면 되겠네. 이거를 다 찍으려면은 낙천주의자? 평화주의자는 괜찮겠지? 나는 너가 가져온 치킨을 먹고 싶어. 다 진짜 치킨 줬어. <laughs> 야, 씨, 이게 뭐야. 아니야, 얘 미치면 연극 못해. 야, 제대로 치킨 주네? 그나저나 용병이랑 늑대랑 위치랑 환상적이네요. <laughs> 푸세이 다시 들어가고. 좋아. 자, 하면은 서머 안 싫어하지? 잠깐만, 빅토르 말고. <laughs> 요리 명주에서 <laughs> 음성인식이. 좋아. 해주고. 예, 보자. 먹을 거. 얘는 기분 좋으니까 괜찮고. <laughs> 음성인식 게임, 진짜. 구원자는 없어. 너를 구원해줄 사람 따윈 없다. 너는 그저 코트니한테 맞을 뿐. 서머 안 되고, 아예 윰윰이 체력이 별로야. 타샤도 그렇고, 서머 조금, 아, 킨즐리 가자. 킨즐리 가고, 얘는 아우로라. 아니, 잠깐만. 밥 주는 애는 밥 주는 애로 줘야지. 해놓고, 슬슬 장막 쳐지죠? 이거는 관찰을, 칸나 관찰한 다음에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타이밍 보니까. 연극은 이제 시작되고! 연극 거의 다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칸나야. 아니야. 칸나야, 우리 연극 한번 해보자, 또.
야. 카나다 왕님 안녕하세요. 해놓고 보자. 이거 우리 일상이야. 이거는. 보자. 얘는 밥 주고. 우리 회사의 일상. 아니, 이렇게 복지 좋은 회사가 어딨어. 연극도 보여주고. 어? 야, 이런 회사 어디 없어요. 어디서 찾아, 이런 회사를. 잠깐만. 푸세이. 다른 거 하는 거 없지? 얘는 합리주의자가 가고. 카나 지금 어디있지? 아, 얘 때려가구나. 자, 925. 한 명 죽이면은 뭐.
다급한 목소리로, 칸나, 나 존이야, 어서 와봐야 할 것 같아. 내 하나밖에 없는 동생아, 거기서 힘들게 일하고 있겠지만, 나쁜 소식이 하나 있어. 어머니가 소식을 듣고 돌아가시기 직전이야.
아니, 잠깐만.
어서 오, 어머니, 어머니.
그러지 마. 비가 오면 후원 감사합니다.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그런 거 아니라고. 진짜. 나 나쁜 놈 된 거 같잖아. 그런 거 보내면. 그런 거 하지 마. 돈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이럴까 자본주의 <laughs> 노예 같아. 총구를 겨눴다. 에타 32? 잘 가. 너로 인해 우리 회사의 에너지가 더 풍성해진다. 눈 충혈됐어. 좋아, 다 모았어. 나쁜 놈 맞지. <laughs> 잠깐만. 환상체들. 얘는? <laughs> 대머리는 놀라워! 얘는 뭐야? 테스야? 대머리는, 우리 회사 지금 대머리 없잖아. 어떡해! 우리 회사 대머리가 없어. 대머리가 없다고. <laughs> 망했어. 망했다고. 아씨. 환상체댕 하나 찍고, 체력 훈련을 찍을까? 아, 냅둬. 냅두고 보자. 아, 오, 거미네? 거미는 아무나 가고, 대머리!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아랑이 대머리에 당첨됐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날 용서하지 않길 바래. 야, 진짜 내가 칸나까지한테는 내가 죄책감이 별로 없는데 너한테 죄책감이 많다. 내가 미안해. 첫 출구부터 대머리라. 미안해. 아, 안 돼. 좋아. 하나가 미안해. 아, 표정 망했어. 혹시 직원 식당을 풀코스로 바꿀 의향 없나요? 야, 너 개인 사식은 내가 쏜다, 씨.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배 아파 죽겠네. 보자, 가브리엘. 하고, 얘는 빅토르 하고, 린 올라와서 저기 레벨 경험치 좀 먹고, 자, 얘는 윰윰이 보내면 아무런 저거 없죠? 하시고, 얘는 때려. 가장 고해가 필요하신 분은 라올린 같습니다. 나 고해방 들어가면 겁나 잘할 것 같아. 제가 사실은요, <laughs> 제가 칸나야 일하자. 칸나야 일하자. 응? 하고 얘 하고 Hi there. Hi guy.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했어요. 하고 늑대 관찰 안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좀 애매해서 그래요? 그냥 거리가. 그 뭐지?
잠깐만. 체력 많지? 그냥 좀, 뭐지? 가다가 기분 나빠질까봐 그런 것도 있고, 좀, 뭐, 관찰 타이밍을 제가 못 잡는 것도 좀 있긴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런 이유라고 보면 돼요. 얘 뭐야. 윰윰이 가서 관찰해주자. 얘기 나온 김에 관찰하고, 얘는 푸세이 하시고, 여기 해서, 얘 하고, 대머리! 오늘도 고해하는 도중 옆분. <laughs> 미안해! 너의 희생으로 에너지는, 우리 회사의 에너지는 더욱 많아질 거야. 칸나, 이래야지. 야, 근데 오늘 알리운에 안 나온다. 지금까지 안 나왔어. 개편해. 근데, 빛의 망치는 안 나오고 있다고. 빛의 망치가 나와야지 저걸 하는데. 연구 와서 정신력 훈련 하나 찍어주고 시작을 합시다. 하면은, 말하자마자 나오지 말라고!